네, 로킷헬스케어입니다. 에스케이증권 케이비죠. 어, 재생치료 관련이고요. 최종 확약이 공시가 됐습니다. 확약이 조금 뭐 아주 적은 편은 아니고요. 바이오가 어쩌다가 잘 가는 경우가 가끔 있죠. 우리 사주 배정은 없었고요. 기관 일반 투자자 이십오, 칠십오 퍼센트 사이좋게 나눠 가졌고, 뭐 저 같은 경우 에스케이증권에 한 스물한 주 정도 배정 받았고요. 음, 케이비가 배정 숫자가 안 좋기 때문에 대부분 에스케이 청약했을 거라고 보고, 청약한 분들은 어, 확약이 제법 많아요. 이게 미확약이 칠십일 점 삼구 퍼센트인데 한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정도, 생각보다 좀 많죠. 아직까지는 로킷 헬스케어가 손실도 굉장히 많고, 음, 유통 가능 물량도 좀 많다 보니까는 네, 청약이 좀 젖어 있었고요. 어, 천사백십사만 이천 주 일만 일천 원 밴드 하단이었죠. 천오백오십오억이고요. 환매 청구는 없고, 최종 유통 기간 확약이 네, 삼십삼만 주 정도 네, 확약이 잡혔고요. 어, 최종 확약이, 기간 확약이 이십팔 점 육일 퍼센트 수요 예측 때 확약보다는 좀 많이 올라갔고요. 정말 많이 올라갔네요. 네, 어, 사, 칠, 이십팔, 일곱 배 정도 올라간 거네요. 최초 유통 가능 주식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삼십삼만 주 빼도 오백이십만 주, 오백칠십구억이고 비율도 좀 높아요. 삼십칠 점 이이 퍼센트. 음, 에스케이가 균등 여섯 주 줬죠. 비례 한 주에 삼십칠만 사천 원이고 만 천백이십삼 원, 한불 사 일이니까 만 천백 원 위에서만 매도하면 된다고 네, 판단하면 될 것 같고요. 음, 십이 일 단독 상장이죠. 바이오는 가끔 미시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스물한 주밖에 안 되지만 한 다리도 아니고요. 한 몇 발가락, 한 발가락 정도 따라간 <laughs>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